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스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스급 경주 21기 선수들이 많이 출전하고 있는데요. 옥석을 좀 가릴 필요가 있는 그런 우스급 경주입니다. 사실 우스급에서는 배정현이라든가 그리고 황인혁 그리고 성낙성 이러한 선수는 어느 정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일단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전력을 파악을 오늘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한 집중 투자는 좀 자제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 9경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초반부 경주인 6경주, 7경주, 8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우스급 6경주입니다. 배정현이 인정받을 수 있는 분위기는 합니다만 신인왕전 때 마크에 만족했었고 전일 나름대로 때려서 2차권까지 진입했습니다만 시속 자체가 썩 좋지 못한 상황이었었다는 점에서 배정현에 대한 의무심은 좀 가져가봐야 될 것 같은데 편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동기생인 임진석과 연합을 펼쳐나간다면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라는 점, 여기에 뭐 지역 선배 김종훈 있긴 합니다만은 부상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았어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 점 때문에 배정현이 전일에 이어서 자신감 확실히 가져갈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첫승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예, 광명우스급 7경주입니다. 이상현이 과연 21기 권혁진을 상대로 어떤 경주전 펼쳐 나갈 것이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시속감만 좋다면야 몰고 가면서 짧게 가져갈 수 있어요.
네네.
하지만 이상현 자체도 선행 가능하죠. 저치기 능력까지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권혁진의 시속감이 안 나온다면 크게 넘어섭니다.
그렇죠.
이상현의 후미를 마크해 나갈 수 있는 마크형들 줄줄이 달고 넘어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번 경주는 권혁진의 선행감, 시속감 여부에 따라서 이상현의 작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변수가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광명우스급 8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강진원이 출전하고 있어요. 2번 주석진하고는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과연 두 선수가 연합 펼쳐나가면서 김광석 떨궈낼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김광석 만만치 않습니다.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작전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주석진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강진원보다는 김광석을 인정하는 경주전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칫 김광석 잔머리 굴렸다가는 주석진 취입 나온다는 점, 이 점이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쌍의 중심보다는 복승 함께 염두하시는 전략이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김광석과 강진원 그리고 주석진 선수의 3파전 양상 경주 위치 선정에 따라서 얼마든지 우승 후보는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9경주 관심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광명 우스급 10경주입니다. 7번 황인혁 선수, 괴력을 발휘하는 선수죠. 전일 경주도 따볼 테면 한번 따보라는 식으로 김광석 달고 때렸습니다. 사실 성정우 선수를 달고 때릴 수도 있었는데 김광석을 달고 때린 것은 기존 강자들에게 본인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김광석 선수를 달고 때린 것 같아요. 거의 뭐 타종부터 경기를 주도했죠. 타종부터 때렸는데 김광석이 차신도 못 좁혔어요. 그냥 쫓아가는데 급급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황인혁이가 때리고 나가니까 완전히 뭐 뒷선수들이 빨랫줄로 쭉 늘어지면서 황인혁 선수를 쫓아가는데 급급한 그런 모습. 역시 황인혁 선수 우스급 이상 뭐 특성급까지 충분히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선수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다만 문제는 이제 7번 황인혁이가 누구를 달고 뛰느냐가 문제가 되겠는데 5번 주현호, 4번 정현호, 1번 최봉기, 3번 윤필주까지 있습니다. 여기에 또 동갑내기죠. 6번 임대승 선수까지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7번을 마크하는 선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경주, 상황에 따라 후착 이변도 나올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는 현장 상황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장에서 이번 경주 주력 선수 권승철 기자님과 함께 제가 이번 경주 승부차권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11경주 결승경주 기존과 신의 대결 구도고요. 여기에 또 지역 간 대결 구도로 이번 경주 상당히 선두가 치열하게 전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나 기자님, 어려운 11경주입니다. 배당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이번 경주는 강자들의 타협 가능성보다는 정면 대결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창원권 선수인 3번 송낙송 선수와 5번 천호진 선수 연합에 나설 가능성이 높겠죠. 또 여기에 대구팀입니다. 6번 이강토의 4번 김원진, 또 이 외에도 1번 이성용이라든지 7번 최성국 선수까지 일발 주도력을 보유한 선수이기 때문에 앞선에서 혼란스럽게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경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이런 편성에서는 일발 추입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들 2번 양희진 선수가 유리하게 경주를 전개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강자들의 선행 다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간다면은 이번에 의해서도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2번 양희진 선수에 의해서 이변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앞선에서 주도권 경쟁에 나설 수 있는 1번 이성용이나 6번 이강토, 3번 성낙송 선수, 7번 최성국 선수까지 주도권 경쟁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추입에 나설 수 있는 요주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11경주까지 배당 가능성까지 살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우스급 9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요. 광명 우스급 9경주는 6번 성정우하고 3번 정정규 선수가 만났습니다. 계양과 고양팀 한 팀이나 다름없는 선수들이고요. 또한 서울 최고 선후배인 두 명의 선수입니다. 과연 두 명의 선수가 타협을 이룰지 아니면 정면 대결에 나설지 먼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축까지 이번 경주는 살펴보겠습니다.
권수철 기자님, 이번 경주 전반적인 분위기와 함께 주력 차권 추천해 주시죠.
예, 연예 트루먼 성정은 좀 아쉬움을 남겼어요.
네네.
승부거리가 상당히 짧다 보니까 인정받지 못하는 분위기였었습니다만 금일만큼은 후배입니다. 또 고향 계양 함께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21기 신인 정종교 활약이 나가면서 성정우가 직선 재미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네.
이런 편성이라면 정종교 화끈하게 힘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앞선 장악해 나가죠. 그 뒤를 선배 성정우가 마크해 나가면서 무리하게 넘어설 리 없어요.
네네.
최대한 승부 타임 조절해 나가면서 짧게 추입해 나간다면 6번과 3번 동반 입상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성정우도 정종교 최대한 지켜주면서 후미권 떨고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만큼 6번, 3번 주력 가져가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6번과 3번. 3번 정종교가 고향에서 1년 가까이 경륜을 준비하고 경륜 선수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정우하고도 오래전부터 알고 지냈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데뷔 이전부터 알고 지냈던 선수들 3번하고 6번, 6번하고 3번입니다. 그래서 3번이 6번 달고 때릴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느냐 못 잡느냐 싸움인데 잡을 수 있는 편성 6번과 3번의 동반 입상 먼저 보겠고요. 다만 이제 3번 정경교가 그럴 리는 없겠습니다만은 6번 성정우의 추입이 의식이 돼서 만약 1번 김만섭을 달고 때리면 약간의 배당 가능성도 엿보이는 그런 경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당장 1번 김만섭의 금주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도 추입력 발휘 나가면서 입상권 진입에 성공하는 모습이었는데 금주 만약에 3번 정정규 선수 금일 경주에서 1번 김만섭 선수를 달고 긴거리 승부 나서게 된다면은 1번 김만섭 선수도 충분히 1발을 발휘 나갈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3번 정정규 선수 금주 선행 승부 나섰는데 종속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 중배당 가능성 타진해 보신다면은 1번 김만섭 선수의 추입 정도는 공략해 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중배당 가능성을 타진해 본다면 김만섭 선수가 정정교를 끌어내서 재추입도 노려볼 수 있겠고, 초반부터 마크를 통해서 어차피 수도권 선수이기 때문에 활용하는 작전을 통해서 선두권 진입을 노리는 1번 김만섭 13이나 16, 13이나 16 이렇게 두 차권 중배당 전략으로 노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당연히 뭐 6번 성정우하고 6번 3번 정종교가 타협을 이룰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6번 3번 쌍복승 경주권 주력 승부로 가져가 보면서 13, 16은 노림경주권 정도로 살짝만 노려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스급 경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잠시 후에 저희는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